쥬베룩, 스컬트라, 레디어스, 울트라 볼륨을 빡 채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쥬베룩 그거 만능 아닌가요?
말이 되기는 해.
볼륨 레디어스로 잘 채우고 계신가요?
볼륨 채우고 있냐고?
네.
뭔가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볼륨 아닌가요? 콜라겐 붙으면 콜라겐 빡! 빡! 빡 올라가는 거 아니, 그런 거 아닙니까?
볼륨을 위해서? 그럼 볼륨을 위해서는 아직까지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기는 해. 이런 괴담이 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
그 옛날에 선풍기 아줌마 때문에 그래.
그렇지. 어떠한 조직을 만들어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솔직히 얘기해서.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 여자분들 breast augmentation, 그래서 가슴 수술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원하는 게 첫 번째 뭐겠어? 대한민국의 모든 의사 선생님과 의료 종사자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얘기하고 친구 같은 여러분들의 5minute doctor 청담동 피부과 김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와, 5분 닥터 아니시잖아요.
5분 닥터 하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지금 파리올림픽이 아주 성황리에 아주 너무 재밌어. 너무 불타오르고, 우리 88 올림픽을 경험하신 분들, 그때는 진짜 올림픽 장난 아니었거든. 올림픽이면 전부 다 이 칼라TV 앞에 앉아서 <laughs> 너무 손잡고.
아, 저도 봤습니다. 손에 손 잡고 <laughs> 응원 많이 하셨나봐요.
우리나라에 비둘기가 왜 이렇게 많은지 알아? 몰라? 88 올림픽 때 평화의 상징으로 정말 몇만 마리의 비둘기를 풀었어. 걔네들이 계속해서 번식을 해서 지금 아직도 많은 거야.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다들 화이팅하고 진짜 열심히 한 만큼 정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나는 했지. 대한민국 화이팅!
요즘에 좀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이 좀 어떤 건지 좀 궁금하네요.
갑자기? 갑자기 오늘 주제야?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은 늘 내 환자분들한테 늘 중요한 거 뭐라고 너한테도 얘기해.
탄력.
그렇지, 탄력이지. 탄력 시술 제일 많이 해. 탄력 시술 늘 하루에도 딱 정해진 양만큼은 늘 환자분들이 오셔서 하시는 것 같아. 탄력 리프팅 가장 많이 하지.
뭐 울세라랑 써마신가요?
그렇지. 울세라, 초음파, 그리고 고주파. 메인스트림으로 늘 하고 있는 그 두 가지의 대명사로 되어 있는 초음파와 고주파를 가장 많이 하지. 걔네들은 뭐 피부에 어떠한 저해를 주거나 마이너스를 주거나 어떤 약물처럼 내성을 만들거나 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올림픽 선수들 운동하고 여태까지 연마했었던 것처럼 꾸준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꾸준함을 갖고 계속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결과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탄력 리프팅 가장 많이 하지.
올 초에 판도 바꾼다고 하셨던 레디어스 있잖아요. 그 요즘에 여전히 많이 하시나요?
많이 하지. 14, 5년 동안 쓰였던 거라고도 얘기를 했고, FDA 승인도 받은, 그리고 해외에서 정말 많이 쓰였고, 우리나라에 다시 들어와서 다시 하면서 부작용 드린 적도 단 한 번도 없었고, 환자분들한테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 또 제대로 된 시술을 해드리기 때문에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 시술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야 사실.
볼륨 레디어스로 잘 채우고 계신가요?
볼륨을 채우고 있냐고?
네.
뭔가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레디어스는 볼륨을 채우기 위한 게 메인 이유가 아니야.
볼륨 아닌가요? 콜라겐 부스터면 콜라겐 빡! 빡! 빡 올라가는 거 아니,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기 쉽고 그런 의도로도 하긴 하지만 사실 그러니까 파여진 곳에 볼륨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메인 시술이라고 생각하기는 되게 어려운 거야. 그거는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
볼륨 올리는 시술은 뭐가 가장 좋은 거예요?
당연히 가장 오랜 기간 사랑을 받고 또 mainstay로 메인스트림으로 쭉 가는 것들이 가장 좋기는 하지. 뭐 있어, 내가 늘 얘기하는 거.
보톡스랑 필러.
그렇지. 보톡스랑 필러는 벌써 20년, 30년 동안 쭉 쓰여지고 그리고 아직도 쓰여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얘네들이 효과적으로 그리고 작용면으로 부작용면으로도 굉장히 탄탄한 기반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원장님, 그럼 쥬베룩이나 스커트라 같은 그런 콜라겐 부스터보다 필러를 더 많이 하신다는 말씀이죠?
볼륨을 위해서? 그럼 볼륨을 위해서는 아직까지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타의 추종을 불허하기는 해. 가장 볼륨을 효과적으로 빡 올리는 데는 아까 네가 얘기한 빡 올리는 콜라겐 부스터? 콜라겐 부스터는 빡 올리지 않아. 하지만 히알루론산 필러는 볼륨을 빡 올리는 데는, volumizing 하는 데는 아직까지는 아까 얘기한 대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가장 좋은 시술 결과를 낼 수가 있어. 이런 필러에 대해서 지난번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 이런 괴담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난 왜 생겼는지 조금은 아직까지 이런 괴담이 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
그 옛날에 선풍기 아줌마 때문에 그런.
그렇지. 지금 선풍기 아줌마 고인 되신 거 알아 혹시? 나는 이제 매스컴으로만 접하고 직접 생전에 뵐 수 있는 기회는 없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히알루론산 필러로 그렇게 될 수는 없어. 얼굴에 많은 부피와 볼륨을 만들기 위해서 그만큼의 필러가 들어간다? 그러면 진짜 한 10kg 정도, 한 10,000cc 정도가 들어가면 그 정도가 될까? 근데 어떤 의사가 10,000cc 그리고 어떤 분들이 10,000cc나 되는 10kg 정도 되는 그만큼의 필러를 그만큼 쓸 수 있다고 난 생각하지 않거든. 그리고 그만큼의 양으로 그만큼의 부작용이 난다는 거, 필러 괴담의 시작인 것 같은데 그렇게 된다는 거는 사실은 이론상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솔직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항생제도 페니실린계 부작용이 있다, 아니면 세파계 부작용이 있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항생제나 이런 거 처방할 때 혹시 부작용이 있냐고 여쭤보거든. 우리는 어떠한 백신을 맞을 때도 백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쓸 수는 있지만 소수의 부작용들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숙명적으로 약이 지닌 태생적인, 그리고 각각의 사람들이, 환자들이 인체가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어떤 약에 대해서 어떠한 작용과 부작용이 어느 정도는 올 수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정도는 우리가 감안을 할 수밖에 없고, 그게 비단 필러에만 적용되면서 부작용을 일으킨다라고 난 생각하지 않아.
원장님, 오늘 좀 핵심 질문 하나 생각났습니다.
<laughs> 이제서야? 우리 지금 앞에 되게 길지 않냐?
그 히알루론산 필러와 콜라겐 부스터 볼륨 차이는 그럼 뭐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이건 뭐 명백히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 부위별로 우리가 나눠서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얼굴 위에서부터 훑으면 이마 쪽은, 이마는 무조건 히알루론산 필러로만 해야 돼.
뭐냐면 우리가 이마가 흘러내려요, 이마가 처져요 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없죠.
없지. 이마가 이렇게 축 처져 갖고 막 팔자처럼 이렇게 늘어진다 그런 얘기 한 적 없잖아. 이마에는 연조직이랑 지방 조직이 많지 않기 때문에 뼈와 피부만 딱 돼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콜라겐 부스터를 집어넣었을 때는 얘네들이 균일하게 퍼지거나 하면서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소량의 필러로 뼈 바로 위쪽에 탄탄하게 정확한 양의 소량만 집어넣게 시술을 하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밖에 쓸 수 없어. 근데 만약에 콜라겐 부스터를 쓴다 그러면 얘네들이 잘못 이렇게 흘러서 다른 데가 조금 더 균일하지 않게, 그리고 이마가 얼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높기 때문에 어떤 요철이 있거나 그러면 되게 잘 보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 부스터보다는 필러를 쓰고, 관자도 마찬가지야. 관자도 이마와 거의 비슷한 우리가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필러를 가장 선호하기도 하고, 하지만 이 옆볼이랑 팔자, 이런 마레오네 라인 이런 데는 필러를 넣었을 경우에 조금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 파여져 있는 데가 깊으면서 그 면적이 큰 데에는 콜라겐 부스터로 천천히 올리는 게 좋고, 그리고 얇은 부분에는 필러가 훨씬 좋지. 히알루론산 필러와 콜라겐은 그런 식으로 부위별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이런 마레오넷이나 옆볼이나 팔자 여기는 콜라겐 부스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고, 하지만 필러에 대해서 아주 병적으로 싫어하시거나 괴담 때문에 아니면 여러 가지 들은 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은 거기에는 콜라겐 부스터로 집어넣어서 volumizing을 하게 돼 있어.
원장님, 그 쥬베룩이나 레디어스 같은 콜라겐 부스터는 여러 번 나눠서 수차례 해야 된다는데 천천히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게 volumizing을 하는 데는 우리가 빡 올리느냐 천천히 올리느냐 이 두 가지 기로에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 거잖아. 빡 올리는 걸 원한다 라고 할 때는 필러, 그리고 필러는 어떠한 물질을 집어넣기 때문에 훨씬 더 즉각적인 효과를 주지만, 콜라겐 부스터 이런 쥬베룩이나 레디어스나 아니면 울트라콜이나 스컬트라 같은 것들은 늘 얘기하는 게 뭐야? 잔디에 물을 주고 영양분을 준다는 거잖아. 농사라고 생각을 하면 돼. 농사. 농사. 어떻게? 오늘 씨 뿌리면 내일 나나요?
아니요.
안 나지. 콜라겐 부스터는 시술과 기다림과 재시술과 기다림과 또 재시술. 농사를 짓는 것처럼 오랜 기간 동안 천천히 나의 콜라겐을 stimulate해서 올라오게끔 하는 그런 기다림이 있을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랬지만 우리가 어떠한 조직을 만들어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솔직히 얘기해서. 만약에 조직을 만들 수만 있으면 얼마나 편한 일이야. 얼굴에 조직을 빡, 뭘 딱 쐈어. 조직이 딱 자라나. 그러면 어떤 교통사고든 어떤 당뇨 합병증에서 말초를 제거하건 어떠한 피부에 손실이 있을 때 우리가 손쉽게 기술적으로 좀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현대의학에서는 아직은 그런 일이 과학에서는 일어날 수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 여자분들 breast augmentation, 그래서 가슴 수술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원하는 게 첫 번째 뭐겠어?
Volumizing 아닐까요?
그렇지, volumizing이지. 남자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운동을 하면서 본인이 자신감이 높아지고 그리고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처럼 어느 정도의 적절한 volumizing 자체가 여성분들한테 자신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만족 때문에 그런 그 가슴 성형 그리고 보형물들을 집어넣어서 수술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있잖아. 근데 만약에 조직이 자라나게 하면서 어떠한 형태를 만들어주고 하는 그런 콜라겐 부스터나 stimulator가 있다라고 하면 보형물을 굳이 안 넣겠지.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이물질을 집어넣어서 그만큼 조직이라는 거는 우리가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힘든 거고, 현 과학에서 그리고 현 의학에서는 아직까지는 미래의 얘기이기 때문에 지난 몇십 년 동안 보형물을 집어넣으면서 어느 정도의 적절한 volumizing을 하는 것처럼 히알루론산 필러처럼 뭔가를 집어넣어서 만드는 volumizing이 사실은 조직을 자라나게끔 해서 만드는 volumizing보다는 조금 더 빠르고 효과적이고 그리고 유지기간도 훨씬 길다고 생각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아.
쥬베룩, 스컬트라, 레디어스, 울트라 볼륨을 빡 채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쥬베룩 그거 만능 아닌가요?
말이 되기는 해. 말은 되지만 아직까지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주는 volumizing의 효과를 따라올 수 있는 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몇 번 얘기한 타의 추종을 아직은 히알루론산 필러를 할 수는 없어.
필러 놓고 괴물 됐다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얘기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봤어? 못 봤지. 나도 본 적 없어. 이거는 옛날에 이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것들이 계속 전해져 내려오는 것 같고, 원장님들이 환자를 시술할 때는 시술하고 나서 만약에 그런 식의 불만족이나 부작용이 일어나면 그 부메랑은 원장한테 날라오기 때문에 얼마나 심사숙고하고 그리고 환자분한테 맞는 치료를 하려고 하는지 고민을 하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아마 상상도 안 갈 정도일걸. 사실 2010년도 정도서부터 이런 뿌띠 성형들의 붐이 확 일었다고 사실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잖아. 그때는 여러 가지의 시행착오들이 많았고 지금과 비교했었을 때 입증되지 않은 여러 가지의 그런 의약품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부작용들도 많았고 했었던 거는 맞아. 하지만 지금 벌써 몇십 년이 지난 지금에는 트렌드 자체도 자연스럽게 조금만 해주세요지, 사실은 10년 전에는 원장님 빵빵하게 해주세요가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비용적인 것도 그렇고 본인이 겪어야 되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전 세대 분들이 다 겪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식으로 시술하지도 않을 뿐더러 원장님들이 전부 다 굉장히 상향 평준화돼 있거든. 그러면서 이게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도제식으로 배우는 것들이야. 이게 어떤 의대 과목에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전공의 시절에 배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나와서 도제식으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거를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아주 상향 평준화돼 있고, 그런 선생님들이 후배 의사들한테 가르칠 때도 본인이 무리하지 않고 그리고 오버하지 않는 그런 선에서 시술적인 것들을 보여주고 가르쳐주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식의 성괴가 됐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10년, 15년 전쯤의 일인 거고, 지금은 그렇게 가르치는 선생님도 없을 뿐더러 전부 다들 실력들을 많이 겸비하고 갖춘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그것도 좀 잘못된 약간 오해라고 난 생각이 들어.
원장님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할 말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많지. 사실 이런 의학적인 것보다 이런 여태까지의 흐름과 이런 썰들 풀고 하는 것들도 사실은 좀 하고 싶기는 해.
다음번으로 미루시고
알겠다. 어쨌건 지금 올림픽이 한창입니다. 오늘이 8일차인가? 그렇긴 한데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조금 더 힘내고 잘할 수 있도록 다들 응원하시면서 우리 끝날 때까지
저 한마디 할 건데. 청담동 다니시다가 우리 원장님 보시는 구독자분들 말 걸지 말아주세요. 말 안 끝납니다.
<laughs> 여기서 그냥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